자, 수학(하) 두 번째 연산 집합 사이의 포함관계 알아볼 건데, 집합 사이의 포함관계라는 거는 우리가 부분집합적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부분집합이 뭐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을 예를 들어보면은 대한민국도 하나의 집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죠? 대한민국의 국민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집합적으로 객관적이잖아. 그지? 대한민국의 국민. 자, 그렇다면은 이거를 내가 A라는 집합으로 만약에 만들었다고 해볼게. A라는 집합이라는 것이 대한민국의 국민이다. 자, 그럼 우리가 살고 있는 시가 어느 시죠? B라는 집합을 서울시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서울시의 국민이라고 한번 해보자. 서울시의 국민. 그럼 마지막으로 C라는 집합은 우리가 살고 있는 또 구가 어디죠? 은평구죠. 그래서 은평구의 국민. 요렇게 세 가지 집합으로 분류를 해볼 건데, 자, 그렇다면은 은평구를 사는 국민은요, 서울시의 국민이라고 할 수 있나 없나? 할 수 있죠. 그러므로 이 C라는 집합은요, 이 B라는 집합 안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포함 관계가 요렇게 들어간다. 이게 C가 B에 속해 있는 집합이다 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B도 마찬가지로 A라는 집합에 지금 속해 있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그러므로 B라는 집합도 A라는 집합에 속해 있으니까 요렇게 부분 집합 표시를 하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요렇게 집합의 포함 관계를 요 기호를 이용을 해서 나타낼 수 있다. 근데 주의할 점이 뭐냐면 우리가 집합 연산 1을 할 때 요 기호도 배웠었거든. 그지? 근데 이 둘의 차이가 뭔 거냐면은 얘는 항상 집합이랑 집합을 포함 관계를 나타낼 때만 쓰여요. 그러니까 집합 사이의 포함 관계를 나타내면은 가운데 밑줄이 없어야 돼. 근데 아래의 포함 관계를 나타내는 거는 뭐지? 집합하고 원소하고의 포함 관계예요. 집합과 원소. 이거 두 개의 차이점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C가 B에 들어가고 B는 A에 들어갈 때 우리가 요거를 부분집합이라고 앞으로 배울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C라는 집합은 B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C라는 집합은 B의 부분집합이다. 마찬가지로 B라는 집합은 B는 A의 부분집합이죠. 포함되는 집합이다. 즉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실제로 문제에서 나오는 부분집합은 뭐냐? 문제에서 나오는 부분집합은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집합이 있는데 쌤이 얘를 원소나열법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그럼 원소나열법을 이용해서 1, 3, 5 요렇게 한번 나타내 볼게. 그럼 이 A라는 집합의 부분 집합을 써보세요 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A의 부분 집합을 한번 써보세요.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해보자. 그러면 포함관계가 요렇게 나타냈을 때 A의 부분 집합을 B라고 나타냈을 때 지금 B는 무조건 A 안에 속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이게 가능할 수 있는 B의 모든 집합을 쓰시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쓰시면 되냐? B라는 집합은 일단 1 들어갈 수 있죠. 그리고 2라는 집합도 들어갈 수 있고요. 5라는 집합도 들어갈 수 있고요. 또 1, 3도 되는 거지 그러면은. 그리고 1, 5도 가능한 거지. 그리고 3, 5도 가능하죠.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도, 그러니까 1, 3, 5도 부분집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같은 것도 심지어 부분집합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1, 3, 5 또한 A의 부분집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똑같은 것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리고 하나 되게 중요한 게 추가적으로 공집합은 모든 녀석의 부분집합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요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 자, 그러면은 개수는 몇 개가 되니 얘들아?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되죠. 그래서 이 집합, 부분집합의 개수를 만약에 물어본다고 한다면 B의 개수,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본다고 한다면 8개다 라고 나타낼 수가 있고요. 이거는 우리가 공식으로서 앞으로 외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부분집합의 개수는요. 부분집합의 개수, 예를 들어서 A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n개라고 해보자. n개, 요렇게 A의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n개라고 한다면 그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요. A의 부분집합의 개수 되게 쉽습니다. 그냥 뭐 하시면 되냐면 2의 n승 해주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2의 n승이 바로 A의 부분집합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부분집합도 배웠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배울 개념이 뭐냐? 진부분집합이라는 건데, 진부분집합. 자, 얘는 무슨 얘기냐면은 부분집합은 부분집합인데 우리가 아까 이렇게 A의 집합을 1, 3, 5라고 했을 때 그거에 속하는 원소들을, 그거에 속하는 부분집합들을 다 써봤죠. 뭐 1, 2, 5, 1, 3, 1, 5, 3, 5, 1, 3, 5 공집합까지. 근데 그 중에서 자기 자신이 있었단 말이야. 그지? 이렇게 자기 자신의 집합이 하나 있었죠. 그죠? 근데 진부분집합은 이 자기 자신을 빼야 돼요. 그래서 부분집합 중에서 자기 자신을 뺀 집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분집합 중에서 자기 자신을 뺀 집합, 자기 자신을 뺀 부분집합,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 그럼 진 부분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진 부분집합의 개수는 아까 쌤이 부분집합의 개수 알려줬죠? 2의 n승계라고. 그러면 진 부분집합의 개수는 당연히 2의 n승에서 자기 자신을 빼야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붙어 있어야겠지. 이게 바로 진 부분집합의 개수다. 요거는 부분집합의 개수다. 그래서 개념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한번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이거 꼭 필기해서 붙여놓으세요. 자, 1번. 자, x라는 집합은 5의 양의 배수고요. y라는 집합은 15의 양의 배수인데 그거 한번 써보자. X라는 집합은 5, 10, 무한집합이죠? 제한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y라는 집합은 원소들을 나열해보면 15, 30, 45 이런 식이지. 그렇다면은 우리가 여기 있는 15가 여기 쏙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쏙 들어가지, 그지? 모든 원소가 지금 X집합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Y라는 집합이 X라는 집합에 포함이 되더라. 그러니까 이 모든 원소가 Y의 모든 원소가 X라는 집합에 포함되더라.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 4번 보시면 135를 갖는 원소의 집합이 13579의 원소를 갖는 집합에 포함되냐 안 되냐 이걸 물어보는 거니까 당연히 포함되죠. 그래서 이렇게 포함시킨다 라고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7번 5라는 원소와 10이라는 원소를 갖는 집합의 부분 집합을 모두 구해보시오. 그럼 너네가 뭐부터 해야 되냐면 일단 원소의 개수부터 구하는 거야. 그럼 원소의 개수 쌤이 어떻게 하라 그랬지? 2의 n승계라 그랬죠. 그럼 얘는 원소가 2개니까 2의 2승계인 거야. 그럼 몇 개? 4개가 나와야 돼. 개수 먼저 구하고 푸는 거예요. 그러면 나올 수 있는 집합이 5, 자기 자신, 10, 그리고 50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집합 3개 나올 수 있지, 그지? 거기다가 공집합을 추가해 주시면은 총 몇 개야? 5, 10, 50, 그리고 공집합 총 4개 맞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은 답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 10번 4의 양의 약수, 얘는 1, 2, 4죠? 이 녀석의 부분집합을 나타내 보래요. 그럼 당연히 1부터 2, 4, 그 다음에 1, 2, 그 다음에 1, 4, 그 다음에 2, 4. 그럼 마지막으로 1, 2, 3, 1, 2, 4, 그리고 공집합까지 추가해 주시면 이렇게 쓰면은 모든 부분집합을 다 쓴 겁니다. 그럼 개수 확인하라 그랬었죠, 쌤이? 그럼 원소의 개수 3개니까 2에 3승계 하면은 8개가 나와야 돼. 8개가 맞는지 확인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럼 잘 구하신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 13번 보시면 두 집합의 포함관계를 같다 또는 같지 않다를 사용해서 나타내시오. 그럼 얘는 우리가 친숙한 등호, 이거 등호죠, 등호. 그럼 등호는 언제만 쓸 수 있어? 그러니까 두 집합이 동일할 때만 쓸 수 있죠. 그럼 A라는 집합은 지금 1, 2, 3, 4, 6, 10이고 B라는 집합은 1, 2, 3, 4, 6, 12. 똑같네? 그냥 얘는 서로 같은 집합이죠. 그러니까 A는 B랑 동일하다. 이렇게 나타내시면 문제 없겠죠. 그 다음 16번 보시면 지금 A라는 집합이 5랑 2A 더하기 4를 원소로 갖고 있는데 B라는 집합은요 6이랑 마이너스 B 더하기 4를 원소로 갖습니다. 그렇다면은 너네가 생각해야 되는 게 뭘까? 지금 얘네가 서로 같은 집합이래. 둘이 똑같대요. 근데 5랑 6이랑 같을 수가 없잖아. 그지? 5랑 6이랑 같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같고 이렇게 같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5는 마이너스 b 더하기 4가 돼야 되므로 b라는 값은 마이너스 1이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2a 더하기 4는 뭐랑 같아야 되죠? 6이랑 같아야 되죠. 그러므로 2a는 플러스 2가 돼야 되고 a는 1이 돼야겠네. 그래서 이렇게 a와 b의 값을 구하시면 어렵지 않겠죠. 그 다음 19번 진부분집합인데 아까 쌤이 진부분집합을 뭐라 그랬죠? 자기 자신을 제외한 부분집합이다. 자기 자신을 제외한 부분집합. 요게 중요한 포인트인 겁니다. 그럼 일단 나올 수 있는 모든 부분집합을 써볼게요. 2, 4, 그리고 2, 4, 그리고 공집합까지 써주시면 총 4개 맞죠? 그죠? 자, 이 4개 중에서 자기 자신을 지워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2, 4를 지워버리는 거죠. 얘를 쏙 지워버리면 되는 거야. 그럼 우리는 요렇게 3개만 쓰면 진 부분집합이 모두 구해진 거죠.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22번도 보자. 7 미만의 홀수래. 그럼 얘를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낸다면 1, 3, 5밖에 없죠. 자, 이 녀석의 진 부분집합을 구해보래요. 그럼 1부터 쓰면 되겠지? 1, 3, 5, 그 다음에 1, 3, 그 다음에 1, 5, 그 다음에 3, 5 뭐 이런 식으로 쓰시고, 자기 자신을 쓸 차례인데 자기 자신을 쓰면 안 돼. 왜? 진부분집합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자기 자신 생략하고 공집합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요렇게 쓰면은 모든 진부분집합을 구한 게 되는 거죠. 간단하죠? 그 다음 25번인데 집합의 포함관계를 집합의 포함관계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 보래요. 자, 일단 B의 원소들은요, 1, 2, 4, 8, 16입니다. 그럼 어때요? 원소가 2, 4, 8이 그대로 들어가죠? 그러므로 우리는 A라는 집합이 B라는 집합에 포함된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A라는 집합은 28번 보시면 A라는 집합은 홀수예요. 이거 무한집합입니다. 그죠? 원소가 너무 많아요. 뭐 1, 3, 5, 7, 9부터 해갖고 엄청나게 많은 거야. 근데 B의 집합은 유한집합이고요. 원소가 두 개밖에 없어요. 3하고 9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C라는 집합의 원소는 1, 3, 9밖에 없죠. 자, 그랬을 때 원소의 집합의 포함관계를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 보라고 하니까 B가 제일 작은 녀석인 거죠. 그 다음에 C고요. 그 다음에 A가 제일 크겠지. 요렇게 부분집합의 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31번 보시면 얘는 조금 이제 조금 어려워진 건데 X의 원소는 간단하게 나와 있어요. 그죠? 근데 Y의 원소는요, 조건 제시 방법으로 나와 있으니까 이거 계산해보자. 요거 사이에 존재할 수 있는 정수는 누구부터지? 마이너스 1, 0, 1 요거 3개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이 Z가 중요한데 이 표현이 뭐냐면 얘들아, 그래서 쌤이 아까 조건 제시 방법의 정의를 제대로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Z라는 지금 집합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절대값 X 바라고 돼 있지, 그지? 좀 새로운 표현이죠. 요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해석해 보면은 절대값 X가 원소인 거야. 얘가 이게 원소인 거예요. 절대값 X가 원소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그 X는 Y의 원소래. 자, 그럼 무슨 얘기예요? 이 Z에 들어가는 원소들은 Y에 들어가는 원소들에다가 절대값을 씌워줬다는 얘기지. 그러면 마이너스 1에 절대값을 붙이면 1이고 0은 어차피 0이고 1도 어차피 1이잖아. 그러면 원소가 0하고 1밖에 없는 거 아니야? 쌤, 중복되는 건요? 중복되는 건 두 번 쓰지 않습니다. 한 번만 쓰는 거예요. 그럼 Z의 원소는 0과 1밖에 없겠지. 그럼 모든 집합이 지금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이 됐으니까 Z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Y, 그 다음에 X인 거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은 34번을 보시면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인데 개수 어떻게 센다? 그냥 이 집합의 원소가 몇 개? 4개죠. 그럼 그걸 어디다 올리라 그랬어? 2의 거듭제곱에다가 올리면 된다 그랬죠? 그럼 얘는 16개가 되는 거지. 너무너무 쉽다. 그죠?
그 다음 37번. 자, 이것도 부분집합의 개수인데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인지 세야 되는데 10 초과래. 얘들아, 초과라는 얘기는 10보다 크다는 얘기예요. 미만이라는 얘기는 20보다 작다는 얘기고요. 그러면 12부터 14, 16, 18까지 이렇게 4개의 원소가 들어있는 거잖아. 그러므로 원소의 개수가 4개니까 2의 4승. 그럼 몇 개다? 16개다 라는 거죠. 간단하죠. 그 다음에 40번도 보시면 81의 양의 약수라고 되어 있는데, 자, 81의 양의 약수. 자, 1, 3, 그 다음에 얼마죠? 9, 그 다음에 27, 그 다음에 81이란 말이지. 그럼 얘는 원소가 좀 많네? 5개죠. 그럼 원소의 개수 n 값이 지금 5개니까 2의 5승을 해준다면은 몇 개다? 32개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라는 거지. 이해되시죠? 그 다음 43번 진부분집합의 개수인데, 자, 진부분집합은 쌤이 뭐라 그랬어요? 부분집합 중에서 자기 자신을 제외한 녀석이다. 즉 그 얘기는 2의 n승에서 자기 자신을 하나 빼야 되니까 이렇게 빼기를 해줘야지 개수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지금 43번에서 원소의 개수는 4개니까 2의 4승 마이너스 1이 되겠고 그 값은 15, 15개가 된다는 걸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46번 보시면 18의 양의 약수라고 A의 원소가 나와 있으니까 이 원소들을 써보자면은 1, 2, 3, 6, 9, 18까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총 6개가 되는 거니까 진부분 집합의 개수라는 거는 2의 6승에서 1을 빼줘야 된다라는 거고, 2의 6승은 64니까 64 빼기 1을 해주면 63이다 라는 거죠. 어렵지 않겠죠? 그 다음 49번. 자, 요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는데 처음 보는 표현이기 때문에 A라는 집합이 지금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져 있는데 1, 2, 그리고 집합 1, 3이라는 걸 지금 원소로 갖는 거야. 그럼 얘들 어려울 게 아니라 얘는 원소가 3개인 거예요. 3개. 왜? 1이라는 원소 하나, 2라는 원소 하나. 이것도 통째로 우리가 원소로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소가 총 지금 3개 있는 거예요. 쌤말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그럼 원소가 3개 있으니까 진부분 집합의 개수라는 거는 2의 3승에서 1 빼면 되는 거죠. 그러므로 7개다. 그냥 표현만 어려울 뿐 똑같다라는 거지. 그 다음 52번은 자, 포함하거나 포함하지 않는 부분 집합인데 이거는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포함하거나 포함하지 않는 건요 똑같은 말이에요. 여기서는. 알겠지? 그래서 특정한 원소를 포함하거나 포함하지 않거나, 이 말은 무슨 말이다? 똑같은 말이다.
똑같은 말이고요. 그 문제는 어떻게 푸시면 되냐면 포함을 하든 포함을 하지 않든 어떤 원소를 지금 포함하면 안 된대요? 원소 0이 속하지 않는 집합이래. 그러니까 0이라는 원소를 지금 포함시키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포함하지 말라. 그 얘기는 0이라는 원소를 제끼면 됩니다. 그냥. 무슨 얘기냐면 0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럼 몇 개야 원소가? 4개지. 그럼 그거 4개로 2의 4승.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원소의 개수인 거고 집합을 있는 대로 구해보래요. 그럼 이 1, 2, 3, 4를 토대로 원소를 부분 집합을 만들면 되는 거지. 개수 구하는 문제가 아니었네. 그럼 1 써주시고 좀 많네요. 그죠? 2 써주시고 3 써주시고 4 써주시고 1, 2 써주시고 1, 3 써주시고 1, 4 써주시고 그 다음에 2, 3 써주시고 2, 4 써주시고 그 다음에 3, 4 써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1, 2, 3 써주시고 1, 2, 4 써주시고 그 다음에 2, 3, 4 써주시고 그리고 자기 자신까지 포함을 해야 되니까 1, 2, 3, 4까지 써주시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원소의 개수가 몇 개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4개가 되죠? 그럼 몇 개가 좀 지금 빠졌다는 얘긴데, 빠진 게 뭔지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1, 2, 3 있고요. 1, 2, 4 있고요. 그 다음에 2, 3, 4 있고요. 그 다음에 1, 3, 4가 없네, 그지? 1, 3, 4. 1, 3, 4가 없었고, 그리고 공집합도 포함을 해야 되겠지, 그지? 공집합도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몇 개가 되니? 16개 되는 거 맞지, 그지? 그래서 아까 쌤이 얘기했듯이 0이 포함되지 않는다. 그럼 그냥 그 0이 없는 거 치는 거예요, 그죠? 포함이 되든 포함이 되지 않든 일단 그 0은 없는 거라고 치는 겁니다. 그럼 2의 4승개, 즉 16개가 나와야 되고 그 원소가 이렇게 16개 나왔죠, 그죠? 아, 집합들이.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55번 보시면은 얘는 속해야 된대요. 원소 8이 무조건 속해야 된대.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8이 이미 집합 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 얘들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럼 얘를 포함하든 포함하지 않든 똑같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8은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없는 거 치는 거야. 없는 셈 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그냥 풀면 돼. 2, 그리고 4, 그 다음에 6, 그 다음에 뭐 2, 4, 그 다음에 2, 6, 그 다음에 2, 4, 6. 그죠?
그 다음에 공집합까지. 자, 그럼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죠. 그럼 원래 우리가 원소가 3개니까 8개 나와야 되거든? 그럼 지금 하나 빠진 게 있다는 얘기인데 뭐가 빠졌냐면 지금 4, 6이 빠졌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개수를 구해서 맞춰줘야 됩니다. 지금 2의 3승이니까 8개가 나와야 되고 그 8개를 내가 제대로 구했는지 세보시기까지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집합 표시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지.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 55번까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